아이고, 확실히 친절하네.
뭐라고
재밌네.
발빠짐 주의, 발빠짐 주의, 발빠짐 주의.
짐승이 무슨이야 이거?
대리방면으로 가신 고객님께서는 다음 순환열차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열차는 신도림역까지만 운행하는 열차입니다. 대리방면으로 가신 고객님께서는 다음 순환열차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진짜 재밌네.
신도림행 열차 출문 닫습니다. 신도림역까지만 운행하는 열차입니다.
이게 너무 느려.
주름 났습니다. 주름 났습니다.
뭐야?
안전문이 닫힙니다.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개짜증나네. 근데 송주 안 붙이고 야야 야 아이 야, 이름이 송주 붙이라니까. 아니야.
다음 역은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아 여기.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신도림, 신도림역입니다. 사당, 잠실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건너편 승강장에 우회선 순환 열차를 이용하시고 천안, 인천, 의정부, 까치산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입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야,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지워라.
This stop is 신도림. 신도림.
김민석, 김민석.
The last station.
야, 얘한테 하이라이트 지워라 이렇게 보내.
You can transfer for Sadang, Jamsil and Kkachisan, or to the dark blue line, line number one.
네 개 다 씻는 거 아니야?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아, 마지막에 내리자.
Thank you. 前方到站是本次列车的终点站新都林，新都林站。
前方到站是뭐야, 왜 갑자기 그냥 가냐?
まもなく終点新都林、新都林駅です。
그냥 가냐 이승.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신도림역입니다. 이번 역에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제 이제
하차하시기 전에 의자 위나 의자 밑에 중요한 물건을 놓고 내리지 않도록 주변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몇 시간 가냐 이거.
내리시는 문은 오른쪽입니다.
어디서 어디로 했어?
저기 위로 올라가야 될걸?
네, 위로 올라가셔서 가셔야 돼요.
건너편 승강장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하차하세요. 객실 등 소동합니다. 하차하세요. 객실 등 소동합니다. 하차하세요. 건너편으로 이동.